이건 섀도우 복싱이 아닐 거예요. 안에 있을 것 같거든요, 확실히. 이번 판은 비행기 경로가 조금 아래쪽으로 치우쳐져서 나왔죠. 이러면은 윗동네가 지금 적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여기로 가줄게요, 여기. 저쪽은 이제 제가 뭐 엄청 자주 다니는 파밍 지역은 아닌데 두 집이 모여있고 딱 붙어 있어가지고 파밍을 해주면 거의 초반 기초 풀 파밍은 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는 많이 와요. 적들이 많이 와서 내려가면서 주변 환경을 한번 봐줘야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한두 명은 꼭 오거든요, 거의. 아, 그렇죠. 두 명, 세 명, 세 명이 나와요. 이러면 돌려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좀 빨리 떨어지면 떨어져도 되는데 저는 이제 초반에 좀 짤 파밍 지역에 두세 명 떨어지면은 굳이 그 사이에 껴들어가지고 싸움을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뭐 총 한 자루 먹고 집안에서 조용히 존버하고 있어야 되고 나가는 타이밍 잡기도 애매하고 상황이 참 힘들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차라리 아이템이 많이 없는 집이더라도 크게 돌려서 적이 존재하지 않는 장소로 우회해가지고 파밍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쵸, 이렇게 지금 AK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AK 먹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바로 또 파밍하러. 저쪽에 떨어지면 그냥 첫 번째 집에서 벡터가 나오든 움프가 나오든 그냥 먹고 집에 있어야 돼요. 나가지를 못하죠. 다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니까요. 뭐 싸움을 좋아하시면 부트캠프로 가는 게 낫겠죠. <laughs> 저는 초반 싸움을 최대한 피하고 약간 후반 운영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그 방식을 좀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 털었으니까 이제 저쪽 집으로 붙어주는 거예요. 왜냐? 저쪽 집에 지금 3명, 4명 정도가 내렸는데 지금 나죠? 총소리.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두세 명 이렇게 싸우고 있는 집에 이런 식으로 시야를 크게 먹어주면서 붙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최종 승리자 친구를 나가는 거를 제가 잡으면 여기 그 집에 있는 아이템들을 싸그리 제가 수거하는 꼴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초반에 그 짤파밍이 돌면서 아이템 파밍하는 방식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파밍하기도 귀찮잖아요. 저 앞에서 싸우고 있고. 그쵸? 지금 총소리 났죠? 큐비지 났는데 지금 떴어요. 킬 로그. 그러면 이제 한 명은 저기 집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집 주변인지 집인지. 그럼 이제 상황을 봐주시는 거예요. 저 친구가 좀 마음 편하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대충 여기가 정리됐다라고 봐도 되고. 뒤에 사운드 나는데? 한 명 붙네요.
친구는 어디서 온 거야? 오케이, 이 친구 두들겨 맞죠? 오케이, 집 뒤로 갔어요. 이건 나가서 잡아줄게요. 오케이. 그리고 바로 파밍하지 마시고요. 방금 저 앞집에 있었거든요. 네, 저 집이에요. 저기 있죠, 안에. 자, 일단 저 친구가 제 총 사운드 들었고 서로의 존재를 확인을 했어요. 제가 보기엔 저 친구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분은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 정확한 정보가 없었는데? 이거는 저분의 실수인데 제가 정확히 여기 아이템을 파밍하고 그냥 빠졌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본인 판단하에. 그냥 아, 저기 아까 파밍하고 빠졌겠지 라는 판단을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리 그런 판단을 하셨어도 저 도로를 아무 아이템 없이 그냥, 아이템이 엄폐물 없이 그냥 횡단하는 거는 좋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이 친구가 아까 한 명을 잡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저한테 죽었고, 그리고 방금 집 뒤에 붙은 친구를 제가 잡았고, 그럼 총 3명이 정리된 거죠, 이 지역에서. 이런 식으로 주변 짤집들을 정리해주고 아이템 파밍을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자기장이 바뀌었는데 지금 또 그냥 비슷해요. 중간 정도로 띄워줄게요. 좋아요. 일단 여기까지 파밍을 해줄게요. 뭐야? 안에 있네요. 여기 존버 있네요. 방금 기는 소리 났거든요? 저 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와, 이분 뭐야? 안에 잘못 들었나? 아, 근데 너무 정확히 들려가지고 이거는 문에 빵꾸 내신 다음에 수류탄을 던져볼게요. 그럼 뛰쳐나오겠죠? 이건 섀도우 복싱이 아닐 거예요. 안에 있을 것 같거든요, 확실히. 아, 그렇죠. 와, 이럴 줄 알았어. 와, 이분 뭐야? 와, 이분 파밍을 하나도 안 하시고 그냥 여기 숨어서 존버하시네? 와, 사운드를 너무 잘 들었죠, 방금? 분명히 기는 소리가 났어요. 기는 소리인지 앉아서 살짝 움직인 소리인지 어쨌든 슥슥 소리가 두 번 났는데 너무 잘 들어줬네요. 와, 근데 이분이 진짜 최고의 최고의 존버시네요. 그냥 아이템 파밍 자체를 안 했어요. 집들을. 의심 자체를 못하게 하려고. 아, 좀 아쉽네요. 만약에 이분이 진짜 소리 하나도 안 내고 끝까지 숨어 있었으면은 제가 아무 의심이 없었을 텐데 제 사운드를 듣고 살짝 움직인 게 악수가 됐죠. 지금 움직이지 마셨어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일단 이 집에서 다음 자기장까지는 큰 움직임 없이 한 번 더 볼게요. 자, 자기장 바뀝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여기 이거 망루거든요. 이거 먹어줄게요. 이거 지금 딱 중앙이고 저기가 망루가 괜찮은 자리예요. 여기거든요. 여기 망루. 자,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엎드리시면은, 엎드려 있으면은 저를 볼 수 있는 그 장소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제가 한 번씩 자기장 이런 식으로 나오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여기도 괜찮은 자리예요. 자, 자기장 볼게요. 아, 커리로 나왔죠? 여기 막루. 커리로 나오면은 지금 같은 자기장은 여기 막루가 최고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막루인데 이 막루가 먹으면 아래 커리가 다 보여서 좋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방금 제가 뛰어온 능선에서 좀 잘 보이기 때문에 여기죠. 좀 잘 보이죠? 자리 좋습니다, 지금. 반대쪽으로만 안 나오면 되는데 이제 이쪽 라인으로, 끝 라인으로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이시는 이 앞에 능선이 치코리타나 이런 거 할 그게 별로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자리 잡을 데가 없어서 만약에 들어온 적들도 바로 안쪽으로 치고 들어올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끝라인에 숨을 데가 좀 애매하니까 좀 불안하잖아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능선을 그냥 올라와 버리거나 자리를 잡으려고 뭐 건물을 여기 바로 오른쪽에 집을 먹으러 온다거나 할 수 있어요. 자기장, 뭐야. 지금 중앙이 여긴데, 와, 이거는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래에 있는 거보다 위에 커리 위, 그 아래가 아니라 위에 있는 게 낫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갈 수 있는 동선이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동선이 조금 안전해요, 그나마. 아, 근데 이게 절반 정도가 걸쳐가지고 저 가운데 막루 저기도 사람 무조건 있을 거거든요. 저 막루. 이거는 왼쪽에도 오르막길이 있으니까 그냥 요 정도에 그냥 자리를 잡아줄게요. 아, 조금 애매하네. 아, 저 내려오죠, 한 명. 지금 사방이 적일 것 같아요. 아이고, 이분 뭐 하시나? 회복하고 계시네. 자, 그럼 저분이랑 아까 먼저 앞에 떨어진 사람 한 명 더, 두 명이죠, 지금. 싸우겠죠, 저기서? 지금 싸울 거예요, 두 명. 그쵸, 그쵸. 싸우죠, 술탄 까고. 오케이. AKM 이겼고. 자, 저 친구를 잡아줘야 돼요, 제가. 저 바위 뒤에 있죠? 어우, 잘 쏘신다. 왼쪽으로 피했어요. 각폭, 이건 각폭. 죽어라, 제발. 아이고, 안 죽었네. 소리를 너무 많이 냈다. 자, 일단 회복해주시고, 이 윗능선이 좀 위험하죠, 저한테. 자기장은 지금 또 반반 걸쳐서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저 친구를 제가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제 뒤에가 좀 깨끗해져요. 저기 있죠. 오케이, 앞에 트랙터. 자, 오케이. 자, 잘 정리했고, 지금 뒷라인은 그런 클리어. 이 윗능선이 위험한데, 이 윗능선에 갑자기 튀어나오면? 근데 갑자기 튀어나올 일이 높진 않고, 아, 저 앞에도 한 명, 보급 옆에.
저 친구도 저를 확인한 것 같죠 지금? 맞네, 확인했네. 쬐 때는 안 보이고 안 볼 때는 머리가 나오고. 오, 자기장 좋아요 지금. 자기장 좋아요. 오, 이렇게도 자기장을 주는구나. 보통 퀄이 위로 나오는데. 자, 이거는 지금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주변에 총 사운드만 잘 들어주시면서 몇 명이 살아남고 뭐 몇 명이 어디로 가고 정보 수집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제 생각에는 다 위에 있을 것 같거든요. 저 혼자 아래 있고. 그러면 위에서 알아서 싸울 거예요. 알아서. 그쵸? 지금 싸우죠? 총소리 나죠? 오케이, 바로 위에 하나 있고 저 앞에 있던 친구도 움직여야 돼. 그럼 바로 위에 하나, 저 앞에 하나, 나머지 한 명은 위에 있겠죠. 나머지 한 명도 끝까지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다 엎어. 오케이, 싸우죠. 역시. 오케이, 싸운다. 오케이, 삼생존. 나머지 한 명, 나머지 한 명을 몰라요. 아니면 위에 둘일 수도 있고, 아까 제가 봤던 삼뚝이랑 방금 M4 두 명일 수도 있고. 이쪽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위에 있네요. 역시. 됐다, 됐다. 이거 좋아요 지금. 두 명에서 1대1 상황 만들어졌죠? 자, 자기장. 좋아요. 또 걸렸고 자기장. 위에 사운드 나죠? 발소리. 자, 이거는 조용히 살짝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상황을. 이 앞에 있다. 저기 있죠? 자, 이거는 지금 저 친구가 어딜 보고 있잖아요. 지금 앞에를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건 안 죽일게요. 이건 죽이지 않는 게 좋아요. 이건 기다릴게요. 그러면 승자가 무조건 나와요. 둘이서 싸워서. 이 친구 죽으면 오른쪽 친구 잡으면 되고, 오른쪽 친구가 죽으면 이 친구 잡으면 돼요. 오케이, 이겼죠? 나이스! 와, 좋았다, 좋았다. 판단 좋았다. 오호, 좋았습니다. 방금 판단. 자, 이거는 그냥 끝까지 기다리면은 뭐 무조건 제가 치킨 먹는 판이었네요. 자기장도 좀 마지막까지 좋은 편이었고. 자, 이번 판에 좋았던 플레이는요, 처음에 짤파밍을 떨어질 때 제가 그 평소에 그렇게 자주 가는 장소는 아닌데 어쨌든 그 장소로 떨어지면서 그 적들이 몇 명 떨어지는지 확인을 하고 우회를 해준 게 좋았고, 보통 이런 상황에는 그 주변 집 하나나 두 개 정도 털어서 기본 파밍, 뭐 총기나 이런 것만 먹고 그 적들이 많이 떨어진 장소를 크게 볼 수, 시야를 크게 볼 수 있는 장소를 먹어준 다음에 관찰을 하다가 그 거기 같이 떨어진 친구들끼리 싸워가지고 최종 승자 그 친구를 잡아서 파밍을 해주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예요. 저는 큰 시야를 먹다가 집으로 들어가서 주변에 붙는 적이랑 앞에 있던 적이랑 잡아주면서 파밍을 좀 해줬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마을의 승자가 제가 됐죠. 그렇게 해서 이제 자리를 잡으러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 안 털린 집 한 채를 발견을 해가지고 그 집을 털어주는데 안에서 사운드를 들었어요. 와, 근데 그 사운드를 진짜 잘 들었어요. 슥슥 소리가 두 번 딱 났는데 그래서 정말 최강 극강 존버 친구를 잘 잡아냈죠. 보통 저런 상황에는 굳이 가서 막 문 열어보고 확인할 필요 없이 확실한 상황이면 그냥 문에다 대놓고 총 쏴가지고 문 뚫어버린 다음에 그냥 수류탄 넣으시면 안에 있으면 알아서 튀어나오고요. 아니면 혹시나 문을 뚫을 때 자기가 찔려서 나오거나 뭐 그런 상황이 나와요. 근데 저 친구는 끝까지 그냥 안에 숨어 있었죠. 그래가지고 잘 잡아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뀐 자기장에서 망루, 제가 알고 있는 망루, 중앙 망루 자리 괜찮은 자리를 먹어줬고, 뭐 거기서 킬을 내지는 못했지만 거기서 한번 한 턴 버텨주고, 그 다음 quarry 자기장으로 잡혔을 때 quarry 쪽에 있는 망루로 다시 옮겨준 다음에 아래 시야를 좀 봐주다가, 그리고 quarry 자기장이 나왔는데 quarry 자기장은 보통 quarry 위에 있는 게 좋아요. quarry 아래가 워낙 위에서 아래를 쏘기가 너무 편하고, 그리고 적들이 뭐 3생존, 2생존 이럴 때 아래에 있는 건 상관없겠지만 한 10생존 이럴 때 아래에 있으면은 주변에서 다 두들겨 맞을 수 있거든요. 어디를 숨어도 각이 다 열려서. 그래서 저는 위로 올라가 주려고 했는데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제 뭐 quarry가 반반 정도, 아래가 반반 정도 걸려있기도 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가기에는 좀 적을 많이 만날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냥 아래쪽으로 뛰어 들어가 줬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그 판단이 좀 괜찮은 판단이 됐어요. 자기장도 계속 좋게 나왔고. 그래서 들어가는 과정에서 왼쪽에서 이제 회복하는 친구 잘 잡아주고, 위에서 낙하하고 미리 낙하했던 친구 해서 두 명이 싸우는 상황까지 예상하고 싸웠죠. 그리고 그 승자를 제가 잡아주면 제 뒤쪽 라인은 완전 클리어가 되는 상황이었고, 침착하게 들어오는 걸 잘 잡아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자기장, 거의 마지막 자기장까지도 아래 지역, 제가 있던 지역이 거의 계속 걸려줘가지고 끝까지 기다렸는데 이제 3생존 상황에 위에서 1대1을 했죠. 그때 제가 옆에서 조용히 올라가 봤는데 나무 뒤에서 이제 이 친구가 어딜 보면서 대치 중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친구를 잡았으면 오른쪽에 있는 친구의 위치는 알았지만 그 친구도 제 위치를 알았겠죠. 그러면 이제 1대1 상황이 만들어지고 수류탄이나 이런 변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 이런 상황은 그냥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확실히 나머지 두 명의 위치를 아니까요. 바로 앞에 한 명, 그 친구가 바라보는 방향 쪽에 한 명. 그러니까 그냥 싸우고 이기고 정비하는 사람을 잡아주던가, 싸우고 이길 때 괜찮은 자리로 자리를 잡아주던가 하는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좀 굉장히 쉽게 치킨을 먹을 수 있습니다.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